자, 그래서 보시면 뭐 Mary Seacole, an unsung hero of the Crimea. 크리미아는 크림 반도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. 크림 반도. 그 다음에 unsung은 찬양받지 못한 이런 뜻이에요. 크림 반도, 크림 반도 모르는 또 친구들이 있을 거니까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? 그러면 쌤도 잘 정확히는 몰라가지고 그 우크라이나 남쪽에 있는 그 반도를 의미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럼 보시면은 여기 그 우크라이나 밑에 있는 요 반도 있죠? 이쪽을 지금 자치공화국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다고 하네요. 음, 크림반도에서 우크라이나에 남느냐 아니면 러시아에 합병을 하느냐에 관한 논란이 있었고 결국에는 우크라이나에 속하기로 결정, 자치공화국이 되었다. 쭉 저저저저저 해서 음, 근데 하지만 러시아의 크림반도 합병에 대해 우크라이나 정부가 거세게 반발하며 국제적 문제가 되었고 어쩌고저쩌고. 네, 하여튼 여기를 의미를 합니다. 깊이 들어가면 오늘 수업을 못할 것 같으니까 한번 조사해 보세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 메리 시콜이라는 분에 대한 이런 정보들이 쭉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선생님 지금 오프라인 수업을 하면서 퇴근하고 제가 이거를 찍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오프라인 수업을 하니까 여러분 봐서 좋기는 한데 저희가 막 인사도 인사했나? 인사 자기소개 자기소개도 못했잖아요. 맞죠? 한 명 한 명. 바로 이거 수행평가 선행, 자, 선행 작업을 한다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수업을 나가가지고 또 여러분은 마스크를 쓰고 저를 이제 쳐다보시니까 너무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막 저도 이제 이 타임을 지켜야 되고 하니까 뭔가 이렇게 친밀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. 뭐 보니까 저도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제 표정 가늠이 안 되셨겠지만 저는 굉장히 반가운 마음으로 가지고 수업을 어, 수행평가 그 지를 돌렸어요. <laughs> 둘째 주에 보면은 또 수행평가 한다고 더 딱딱한 모습으로 또 만나겠죠? <laughs> 아.
이러다가 일 학기가 다 가버릴 것 같아요. 좀 아쉽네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A portrait of an old dark-skinned lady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wearing부터 그 left breast까지 한번 묶어볼까요? 묶고 앞에 있는 그 lady를 수식을 하는 거죠. 우선 portrait은 뜻이 초상화라는 뜻이에요. 초상화. 그래서 old니까 좀 나이가 있고 그 다음에 dark skinned니까 좀 피부가 검은, lady는 여성이죠. 여기서 여성으로 보면 돼요. 여성분의 초상화. 근데 뭐를 입고 있었냐면 그 여성분이 wearing three medals on her left breast. 그녀의 왼쪽 가슴에 세, 세 개의 메달을 좀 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wearing은. 그래서 세 개의 메달을 걸치고 있는 조금 나이가 드시고 나이가 드시고 피부가 검은 어떤 여성의 초상화가 was discovered in twenty-three 이천삼 년도에 발견이 되었습니다. 라고 이제 나와 있는 거죠. 초상화가 여튼간에 중요한 건 어, 이런 여성의 초상화가 발견됐다라는 건데 antique dealer에서 한번 끊어볼까? 자, antique dealer는 말 그대로 우리 antique antique 막 이러잖아요. 그 오래된 제품들. 그래서 여기서는 골동품? 그다음 딜러는 상인이죠. Deal은 거래하다라는 뜻이니까 deal 거래 이런 뜻도 있고 그래서 그 거래를 하는 사람 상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골동품 한 골동품 상인이 accidentally는 이제 우연히란 뜻이거든요. 우연히 우연히 found it 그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라는 거예요. 어디 뒤에서? Behind a frame print. 프레임에다가 밑줄 한번 긋고 프레임은 틀이란 뜻이죠. 우리 액자의 틀을 프레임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framed라고 하니까 이 액자 틀에 담겨진 정도로 보면 돼요. 액자 틀에 뭐 걸려있던 혹은 뭐 액자에 담겨진 그 사진 뒤에 발견을 한 거예요. 그래서 print는 여기서 사진 정도로 보면 되겠고 그래서 액자에 담긴 이런 사진 뒤에서 우연히 우연히 그것을 발견을 했어요 라는 거죠. 근데 그게 또 어디였냐면 at a garage sale Burford 유케이. 이 영국의 버포드에 이거 garage sale 여러분 아시나요? Garage는 차고잖아요. 차고. 그 주차장. 보시면은 그 flea market 같은 게 garage에서 열리기도 해요. 그 영화 보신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노팅힐이라는 영화를 보신 친구들이 꽤 있을 거예요. 그 영화 장소를 이제 제가 찾아가 본다고 이제 노팅힐 되게 유명하니까 그 영화 때문에도 주말에 포토벨로 마켓이라는 게 열려요. 굉장히 큰 flea market? 그러니까 굉장히 큰 뭔가 local의 마켓이 엄청 열리거든요. 그래서 뭐 거기 가시면은 노팅힐 bookshop도 뭐 있고 뭐 그러니까 서점도 굉장히 많고 하긴 한데 주말에 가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. 굉장히 많은 이 앤틱 물건도 나오고 뭐 과일도 팔고 뭐 식자재도 팔고 그다음에 빈티지 이런 옷, 옷이랑 뭐 별의별 걸 다 팔아가지고 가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는 거기서 뭘 샀냐면은 옛날 우표를 샀었어요. 그럼 그거 어딨지 지금? 근데 그거를 제가 왜 샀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그때는 또 약간 감성에 젖어가지고 그 옛날 사람들이 옛날에 쓰던 그 헌 우표를 막 한 뭉태기를 사가지고 아 너무 마음에 든다면서. 글쎄 요새는 제가 손편지 쓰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뭐 써줄 사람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 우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또. 한번 나중에 쌤 본가 가면 찾아봐야겠어요. 사진 한번 보여줄까? 아니다. 또 딴 데로 새, 새면 안 되겠죠? 하여튼 뭐 그랬답니다. 그래서 정말 추천드려요. 찾아볼까? 뭐 보시면은 노팅힐 게이트 역에 내려가지고 쭉 걸어가면 된대요. 한 십 분 정도 걸린대요. 그리고 여기 가시면 진짜 예쁜 막 알록달록하게 그 벽을 칠해놔가지고 되게 예뻐요. 음, 저런 거 다 파는 거예요. 막 저런 막 표지판? 표지판이라고 해야 되나? 사인도 이런 거 많이 팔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쭉 엄청 길게. 저는 여기서 젤라또를 사 먹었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음, 여기가 되게 유명해요. 노팅힐 북샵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파는 요 에코백이 진짜 유명한데 아, 저는 그때 별로 그렇게 땡기지도 않고 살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안 샀는데 조금 아쉽긴 해요. 제가 에코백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럼 왜 반하는지 모르겠다. 여튼간에. 네. 갑자기 생각났어요. Garage sale 하니까. 여러분도 꼭 한번 나중에 가보시기. 네, 그렇습니다. 자, 네, 그래서 그 이 골동품 상인이 그 영국 버포드에서 열리는 차고 세일에서 그 앤틱 그런 소품들 굉장히 많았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액자 틀에 걸려 있었던 그 담겨진 그 사진 뒤에, 사진 뒤에서 그 초상화를 발견을 한 거죠. 그쵸? 그 보시면 he had no idea. 그래서 그는 그때 뭐 별 생각이 없었던 거야. Who the lady was. 여기서 who the lady was 요 부분을 묶어볼까? 자, 묶고. 우리 의주동이잖아요. 그래서 어, lady, 그 여성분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. 누군지 전혀 알지도 못했고.
그리고 and when searching for some kinds of clue, 그리고 좀 어떤 단서, 그러니까 실마리를 좀 찾고 있는 동안에, 자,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지금 얘는 지금 분사 구문으로 쓰인 거죠. 왜냐면은 접속사 다음에 ing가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분사 구문 쓰인 건데, 우리 분사 구문 만들 때 일반적으로 이제 접속사도 우리가 생략이 가능하긴 한데, 한데, 근데 접속사의 의미를 좀 명확하게 우리가 그냥 딱 알려주고 싶을 때에는 접속사를 살리기도 하죠. 그쵸? 그래서 여기에는 아 그냥 우리가 막 혼동되지 않게끔 이 글쓴이가 when이라는 접속사를 딱 넣어준 거지. 우리한테는 더 좋지 않아요? 그렇죠? 막 읽으면서 접속사 생략이 된 접속사와 뭐 주어를 찾는 시간을 좀 더 줄여준 거지, 사실은. 그렇죠? 이런 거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또 보시면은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 접속사 다음에 주어와 비동사는 생략이 또 가능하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커마 뒤에 있는 주절의 주어를 살려주고 그 다음에 비동사 시제에 맞추어서 was를 또 이렇게 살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원래 문장은 when he was searching for some kinds of clue 이런 식으로 되시 이런 식의 이제 문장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그가 좀 몇 가지 이런 clue, 단서들을 찾고 있는 동안에, 찾고 있을 때 he only found the artist's initials. 어, 이니셜은 말 그대로 그 우리 이니셜, 그러니까 첫 글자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는 오직 발견을 했습니다. 그는 오직 발견을 했습니다. 그 화가의 이니셜만 발견을 했대요. 근데 어디에 쓰여진? 저기 written부터 문장 끝까지 묶어주고 앞에 있는 아티스트 이니셜을 또 수식을 해주죠. 분사니까. 그래서 이 그림 뒷면에 쓰여져 있는 화가의 이름, 그쵸? 그림 뒷면에 back side니까 그림 뒷면에 쓰여져 있는 화가의 이런 이니셜만 오직 발견을 했습니다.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초상화 안에 그려져 있는 요 레이디에 대한 정보는 아직 알지 못했다라는 거겠죠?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한번 볼게요. 자, after passing through various auctions. 어, auction은 말 그대로 그 경매죠, 경매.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이런 많은 어, passing through니까 거치다, pass through니까 거치다 라는 뜻이겠죠. 그래서 많은 다양한 이런 경매들을 거친 후에 the person in the portraits에서 한번 끊어줄까요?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이 초상화의 그 사람, 그 인물은 was finally identified as Mary Seacole. 어, 마침내 identify는 식별하다 혹은 뭐 판명하다 라는 뜻이죠. 써줄까? 판명하다, 식별하다.
그래서 이런 몇 번의 auction을 거친 후에 그 초상화 안에 있는 그 사람이 메리 시콜로 밝혀졌습니다. 식별되었습니다. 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National Portrait Gallery in London confirmed that. 그래서 한번 끊어볼까? 그래서 이 런던에 있는 이 국립 초상화 미술관이, 런던의 국립 초상화 미술관이 확인을 했습니다. That 이하를. The painting was genuine. genuine에다가 밑줄 한번 긋고 진짜의란 뜻이에요. 우리 이거 어, 시계, 특히나 그 가죽 시계 있잖아요. 여러분 있으시면 보시면 되는데 손목 시계에 가죽 줄이면은 뒤에 보시면 genuine이라고 써있으면은 그건 진짜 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가죽이에요 라고 이렇게 많이 써있어요. 이거를 볼 수 있는. 그래서 이런 단어가 많이 써있습니다. 특히 가죽. 어, 뭐라고 확인했냐면 painting was genuine. 요 지금 초상화는 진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purchased it. purchase는 이제 구매하다라는 뜻이니까 그 초상화를 구매를 했대요. 음, 인용하다라고 봅시다. 그래서 어, purchase 어, 그리고 나서 그것을 구매했습니다. 근데 지금 컴마 있고 ing가 붙었으니까 인용하면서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라고 했었죠, 제가. 그래서 뭐라고 인용하면서 as a West Indian, as a West Indian of mixed race. 그래서 보시면 race는 인종이란 뜻이에요, 인종. 근데 mixed race니까 혼혈인 정도로 보면 돼요. 혼혈인종. 그래서 서인도 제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인도 제도의 이런 혼혈인으로서, 여성으로서. 그래서 그녀는 broke many barriers, 굉장히 많은 장벽들을 부셨습니다. 라는 거죠. 뭐 하기 위해서? To make a huge contribution to Victorian society. 이런 빅토리아 사회에 커다란 기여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장벽들을 부셨습니다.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되게 많은 뭐 노력을 했다라는 거네요. 그쵸? 이분이 어떠한 많은 일들을 했는지는 그 다음에 또 글이 나오겠죠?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e portrait has been displayed there since twenty-four 이라고 나오는데 이 부분 한번 밑줄 그어볼까? has been displayed 이 부분. 근데 이게 이렇게 나오면 좀 어려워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은 별거 어려운 건 없는데 뭔가 짬뽕이 돼 있어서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거거든요. 사실 보시면 큰 틀은 has, 그러니까 have나 has, 그 다음에 여기 피피가 나오니까 have pp, 그러니까 현재 완료를 쓴 거긴 해요. 맞죠? 현재 완료 썼는데 그 다음에 지금 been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be동사도 들어갔구나가 좀 인지가 되죠. 그렇죠? 이게 왜 이렇게 되어 있냐면 have 플러스 피피라는 요 현재 완료와 그 다음에 be 플러스 pp, 우리 수동태잖아요. 얘는 수동이고 얘는 현재 완료잖아요. 그래서 요 두 개가 혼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. 현재 완료 수동태가 쓰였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걸 더해보세요. 요걸 더하면 have 쭉 나오고 be에다가 pp 붙여서 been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그 피피는 그냥 쭉 내려오는 거예요. 그러면 have been, 그 다음 pp 이런 식으로. 자, 이건 언제 쓸까 보시면 지금 주어가 뭐예요? 사물이잖아요. portrait, 초상화잖아요. 그래서 초상화가 display는 진열하다, 뭐 전시하다 라는 뜻이니까 지 혼자 전시할 수는 없잖아요. 지가 막, 어, 나 전시하고 싶어 이러고 초상화가 알아서 막 걸어가서 전시, 전시하는 게 아니잖아, 본인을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수동태가 쓰여야 돼요. 전시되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천사 년도부터 지금 이 초상화가 전시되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이 상태를 지금 써줘야 되기 때문에 be 플러스 피피까지 써주는 거예요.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써주는구나. 과거부터 지금까지 걸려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괜찮죠? 어려운 거 많이 없겠죠? 그래서 오늘 배운 부분에 있어서 좀 중요했던 부분은 우리가 분사구문이 나오는데 접속사를 살리는 분사구문이 한번 나왔었고, 뭐 간접 의문문도 같이 한번 나왔었다. 그 정도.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수동태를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그 원리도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복습을 한번 해보시고 계속해서 어 그래서 복습을 한번 해보시고 모르는 게 있으면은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